오른쪽 그림과 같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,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 중 한 점을 여기라고 했을 때 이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네요. 그럼 꼭지점만 알면은 바로 넓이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얘는 마이너스 6,0이니까 대입을 해서 k값을 먼저 찾아야 되겠죠. 0은 여기는 36이죠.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36 마이너스 6k 플러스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k 플러스 3 6k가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6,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 나오죠. Y는 k는 마이너스 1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꼭지점 좌표 들어갈게요. 마이너스 4를 곱해주면 4x, 4 주고 마이너스 4 주고 플러스 3, x 플러스 2의 제곱, 요거 곱해주면 1에다가 3을 더하니까 4죠. 여기는 마이너스 2,4가 나옵니다. 그래서 요 길이는 6이 나오고요. 높이는 4가 나오겠죠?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약분 먼저 해주면 10이라는 넓이를 갖겠습니다.